3월 28일 수도권 여론조사 전달해드립니다. 서울 영등포갑은 국민의힘 김영주 후보 35.7%, 더불어민주당 채현일 후보 43.7%로 8%포인트 차이입니다. 인천 계양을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국민의힘 원희룡 후보를 오차범위 내 혹은 오차범위 밖에서 앞서고 있다는 조사가 각각 발표됐습니다. 인천 부평을은 더불어민주당 후보 42.3%, 국민의힘 후보 22.1%, 새로운 미래 후보는 9%입니다. 더불어민주당이 앞서는 지역구 조사가 여럿 나왔는데요. 인천 서갑 김교흥 후보, 남동갑 맹성규 후보, 경기 수원정 김준혁 후보, 용인병 부승찬 후보가 국민의힘 후보를 오차범위 밖에서 앞서고 있습니다. 첫 조사가 발표된 동두천양 주연천을은 국민의힘 후보 48.2%, 더불어민주당 후보 40.4%로 국민의힘 후보가 오차범위 내에서 앞서고 있습니다. 하남갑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후보가, 경기 김포을에서는 더불어민주당 박상혁 후보가 경합 우위를 점하는 조사가 나왔고요. 남양주갑에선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국민의힘 후보를 오차범위 밖에서 앞서고 있습니다. 더 자세히 보고 싶다면 여론M 홈페이지를, 그 밖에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 참조.